안녕하세요. 오늘은 bilge holding tank 오손된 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매번 매달 한 번씩 bilge holding tank 맨홀을 열어보라 해요. 그 이유는 내가 식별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. 아, bilge holding tank는 원래 기름이 없어야 돼요. 거의 웬만하면 없어야 돼요. 근데 이렇게 기름이 유입되면 매달 저희가 확인하잖아요. 그러면 진짜 bilge holding tank가 기름 떡 될 일은 거의 없어요. 근데 지금도 기름이 되게 많은 거예요. 아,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우선 소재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. 소재를 해야 되는데 지금 포트 안에 있으니까 이 물을 그 십오 피피엠 장치로 해가지고 다 버린 다음에 닦으면 되거든요. 그걸 못하니까 유흡착제로 우선 상부만 조금 조금씩 닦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닦는 것도 중요한데 재발 방지 대책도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기름이 유입되는 곳이 어딘데 이거 보는 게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action plan, 아, 내가 기름 유입되는 거 찾고 내가 제거를 하겠다. 보통 이제 그러면 오일리, 아, bilge holding tank의 구멍이랑 구멍은 다 찾아야 돼요. 저희 지금 보면 bilge holding tank air vent 쪽이 하나 있을 거고, 보통 여기가 이제 막혀가지고 역류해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이 체크 밸브가 위에 air vent에 있는 그 체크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역류해서 들어올 수도 있는데, 어, 한번 봐야죠. 뭐 bilge holding tank, 그리고 bilge holding tank로 들어가는 라인이 팔십구 번, 구십사 번, incinerator, main engine air cooler chemical drain, 요 네 개 구멍을 한번 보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봤죠. 그리고 incinerator는 이 밸브 삼백십 번 밸브가 새면 딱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배를 여러 번 타다 보니까 어, 많이 그런 경험이 있어요. 근데 확인을 해보니까 저희 oily bilge tank에서 sludge flow heating을 하잖아요. 이 heating을 하면 증발이 좀 일어나요. 증발이 일어나는데 air vent로 싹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올라가다가 다시 식어가지고 bilge holding tank로 넘어간 거예요. 지금 보면 여기 유분기가 다 있죠. 아, 망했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우선은 heating을 안 하고 한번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 중이고요. 이거를 찾기 전에 다 까봤어요. 팔십구 번도 까보고 구십사 번도 까보고 incinerator도 까보고 여기도 까보고, 어떻게 까는데 이런 식으로 다 까면 돼요. 찾은 찾은 다음에 다 까요. 여기 유분기 없고 여기 유분기 없고 또 여기는 이제 시커멓긴 시커먼데 오랫동안 이제 뭐 물이 들어간 흔적이 없잖아요. 유분기는 있는데 흐른 흔적이 없고, 여기도 오랫동안 흐른 흔적이 없어요. 오케이. 그러면 찾았죠, 당연히. 여기. 그래가지고 우선 oily bilge tank heating을 안 하고 우선 소재하고, 아, 이거를 어떻게 할지 한번 연구 중입니다. 어떻게 하면 oily bilge tank를 heating해도 이렇게 안 되는지 한번 연구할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만약 bilge holding tank에 기름이 들어갔을 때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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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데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